안녕하세요 여러분, 지금부터 카지노 슬롯머신 데이터 전문가가 공부하신 우리 가족님과 강도랜드에서 매일 매달 매년 털리신 분들에게 강도랜드의 슬롯머신을 현실적인 분석을 해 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는 다양한 슬롯머신이 나올 겁니다. 그림, 미디어가 다르지만 모든 슬롯머신은 RNG와 랜덤, 난수로 인해서 잭바가 나오고 안 나오고 합니다. 공부를 하신 님들은 많이 잃지 않습니다. 그리고 절제를 안착을 시켜드립니다. 제가 강도랜드에는 1350대의 쓰레기 머신들이 즐비하게 있고요. 전 세계에서 가장 환수율이 낮은 개판 5분 전의 카지노입니다. 이렇게 더럽고 추접한 카지노에서 살아남으려고 하면은 장점만 연속 공격을 해야 됩니다. 우리는 강도랜드 입구 잡것들을 통과하게 되면은 이 강원 도둑놈의 메가잭바가 있죠. 이 메가잭바 슬롯머신은 정말로 피해야 됩니다. 아시겠죠? 릴 개수가 벌써 20개예요. 보통 강도랜드의 쓰레기 머신들은 대다수가 15릴입니다. 심볼 자체가 15개라 이 말입니다. 이것은 20개예요. 쉽게 말하면 로또 번호 6개가 맞아야 1등인데 8개 이상이 맞아야 1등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 슬롯머신은요, 심볼이 개수가 많을수록 어렵다. 이건 기본입니다. 자, 지금부터 다양한 슬롯머신의 분석을 해 드리겠습니다. 출발합니다. 우리는 강도 메가잭바 슬롯머신을 지나자마자 우측에 A구역 초반에 보면은 오로버드가 있죠. 이 오로버드는 라스베가스에서 왔습니다. 그리고 기차 머신이고, 이 오로버드의 보너스는 메인 보너스와 돌발 보너스가 있습니다. 그리고 잭바, 전광판에 있는 잭바는 미스테리 잭바로 떨어지는 경우가 있고 그랜드가 맞아서 떨어지는 방법의 잭바가 있습니다. 이 세상 모든 슬롯머신은 RNG 기반으로 흡입기, 평창기, 배출기로 나누고 있습니다. 이 세상 모든 슬롯머신은 어렵게 생각하지 마십시오. 이 그림만 다를 뿐 다 RNG부터 출발합니다. 이 슬롯머신은 이 카지노 마케팅 담당들이 이 쇠통을 열어서 이 터치스크린 전정기 방식으로 인해서 보너스를 넣을 수도 있고 나오게도 할 수도 있고 보너스를 퐁당퐁당 넣을 수도 있고 연타 없게끔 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카지노는 얼마든지 조작을 할 수 있다. 단 봉인을 국제 카지노법에 정한 봉인을 손대지 않는 선에서 조작은 얼마든지 가능하다. 슬롯머신은 흡입기 평창기에 걸리면 대다수가 탕진을 합니다. 흡입기 평창기의 그 기간을 누가 물어보시더라고요. 보통 한두 달은 기본으로 빨아먹습니다. 보통 길게는 3개월까지도 빨아먹죠. 1대1 기계일 때는 한두 달 안에 끝나지만 그런 다음에 배출기로 가겠죠. 묶여져 있는 슬롯머신 오로버드, 강도랜드 입구 우측에 있는 이 오로버드 중신형 버전은 묶여 있기 때문에 한두 달이 아니라 두세 달까지 갈 수가 있습니다. 흡입기에서 평장기까지. 우리가 가장 이상적으로 좋아하는 시기는 배출기 만삭입니다. 배출기 만삭은 흡입기 평창기에서 어마무시 이 호구님들이 어마무시하게 탕진을 했을 때 한가득 그 메모리 공간이 꽉 가득 찼을 때 배출기 만삭으로 이동을 하는 겁니다. 이동을 했을 때 보너스가 만족할 만해 최소한의 보너스가 수십만 원짜리가 나온다는 거예요. 그때부터 우리는 체크를 해야 돼요. 배출기 만삭은 근 20일 이상 한 달 동안 나온다는 겁니다. 제가 왜 20일에서 한 달을 꼭 체크를 하냐면은 가장 안전하게 빠져나올 시기를 이야기를 해드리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이 오로버드 흡입기 평창기에서는 어떤 상황이 많이 벌어지냐면은 보너스가 맞을라 말라 맞을 말라 애간장을 많이 태운다는 거예요. 애간장을 많이 태우는 기계는 말 그대로 보너스가 나와도 개탈 점수다. 이 나쁜 기계의 알고리즘입니다. 보너스는 한두 방 안에 따당 땅 맞아버려야 돼요. 지금 보고 계신 슬롯머신은 미스테리 다이아몬드. 자, 기계식 다이아몬드거든요. 강도랜드에서 가장 릴 개수가 적은 다이아몬드 미스테리. 왜 미스테리냐? 이것은 어떤 심볼이 안 맞아도 전광판에 있는 메인 잭바가 어떤 심볼이 안 맞아도 뚝 떨어져 버립니다. 그리고 이 릴 개수가 강도랜드에서 가장 개수가 적은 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보너스가 나온 빈도가 상당히 빨라요. 다른 머신에 비해 보너스가 잘 나온다. 허나 이 또한 흡입기 평창기에는 개탈 점수를 준다.
배출기 만삭에 대해서 간단하게 또 이야기해 드리겠습니다. 배출기 만삭을 어렵게 생각하지 마십시오. 이 세상 모든 슬롯머신, 라스베가스, 마카오, 티니안, 강도랜드에 있는 모든 이 세상 모든 슬롯머신은 RNG 기초로 시작이 됩니다. 그리고 어렵게 하기 위해서 랜덤과 난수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한 근육 판 사람한테 잭바를 잘 안 주는 경우가 뭐냐면은 랜덤과 난수가 뒤죽박죽 되면서 엑스트라 분들한테 빈자리 있을 때 그때 잭바가 많이 터지죠. 미스테리 다이아몬드 보람의 버전이 있고 다이너마이트 버전이 있고 그리고 777 버전이 있고 통돌이가 있습니다. 여러 가지가 있지만 이 모든 게 일단 미스테리 잭바입니다. 이건 돈을 많이 있는 사람한테 떨어진 게 아니라 지 마음대로 RNG에서, RNG는 잭바 통제소라 그랬죠. 거기에서 그냥 무작위로 던져버려요. 어떤 분이 질문을 해 주셨어요. 1대1 기계와 묶여있는 기계를 이해를 못 하신 분들이 가끔 계세요. 당연하죠. 궁금한 건 물어보셔야죠. 1대1 기계는 말 그대로 전광판에 있는 이 그랜드라고 지금 1800 돼 있잖아요. 1830. 옆에 기계도 1830. 이런 경우에는 묶여져 있는 기계입니다. 위에 전광판이 있는가를 없는가를 확인을 하신 후에 옆에 자리하고 금액이 똑같다. 그럼 묶여 있는 기계라고 보시면 됩니다. 너무 쉽죠? 그리고 1대1 기계에 대해서 이야기해 드릴게요. 1대1 기계는 똑같은 슬롯 머신이지만 이것은 1800이고 이것은 500이다. 그러면 1대1 기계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전광판 위에 있는 메인 잭바에 있으면 그건 미스테리로 떨어지는 거예요. 자, 이 복주머니 머신 같은 경우에는 15릴이에요. 15릴. 이 심볼 자체가 15개. 강도랜드의 전체 슬롯 머신의 한 90% 이상이 15릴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 같은 경우는 옵션이 있어요. 쉽게 말하면은 돈을 넣었을 때, 시드를 넣었을 때 복주머니가 이렇게 커지잖아요. 이렇게 커진다. 이런 옵션이 있는 슬롯 머신은 잭바 나오기가 더욱더 힘들다. 왜 그러냐? 잭바 배출기 나온 시점에서 이런 잘자란 것이 터지면서 메모리 먹통, 쉽게 말하면 흡입기 평창기의 공간이 다시 생겨버려요. 이해하시겠죠? 그리고 이 슬롯머신의 진상에 대해서 이야기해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복주머니가 커졌잖아요, 옆에 거. 이런 경우에 몇 시간 동안 안 터지는 경우가 있어요. 터질라 말라만 하고. 복주머니가 한두 방 안에 바바방 터져야 돼요. 이해하시겠죠? 뜸을 안 들인다. 좋은 기계는 절대 뜸을 들이지 않고 기분 좋게 터쳐준다.
지금 보이신 슬롯머신은 묶여져 있는 슬롯머신입니다. 옆에 1680 그랜드가 옆에도 1680, 다 1680이잖아요. 이런 경우는 묶여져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더욱더 쉽게 이야기하면 이 슬롯머신 이 아래쪽에 다 선이 이어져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어떤 시점에서 터지겠죠. 그것도 흡입기 평창기에는 절대 안 터집니다. 배출기 만삭 때 RNG에서 무작위로 뿌려주겠죠. 허나 배출기 만삭일 때는 전체적으로 잘 풀려요. 지금 보이신 슬롯머신은 강도랜드에서 매니아층들이 많은 88 할배입니다. 88 할배. 이거 같은 경우는 다 1대1 기계예요. 1대1 기계. 왜 1대1 기계냐? 1165만원, 1116만원, 1400. 1대1 기계는 말 그대로 이 기계랑 다이렉트로 싸운다 이 말이에요. 1대1 기계든 묶여있는 기계든 배출기 만삭 때 우리 가족님들이 접근하시면은 이길 확률이 상당히 크고 운이 좋으면은 적금 하나씩 나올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1대1 기계를 상대를 할 때도 기계 선별을 통해서 배출기 만삭인가를 확인하십시오. 배출기 만삭의 가장 쉬운 방법으로 찾는 방법이 수십만원짜리의 본 보너스가 나와야 됩니다. 본 보너스가 수십만원 이상짜리가 나온 슬롯머신은 무조건 체크하십시오. 배출기 만삭의 1대1 기계, 만약에 이게 40만원짜리가 터지고 이건 2만원, 3만원짜리가 터지고 이것도 2, 3만원짜리가 터졌어요. 그러면 이게 배출기 만삭이라는 거예요. 이게 40만, 몇십만원짜리가 터졌다 그러면 이 슬롯머신은 시간을 두고 삥 다른 곳 돌다가 또 이 자리 오셔야 돼요. 배출기 만삭이 않게 되면 보너스도 기분 좋은 보너스 잘 주고 연타도 잘 주고 R점수도 잘 주고 갔다 왔는데 또 보너스 잡히고 연타가 잘 잡힙니다. 그래서 우리는 배출기 만삭을 알게 되면은 국내나 마카오나 라스베가스나 뉴질랜드, 호주 브리스번, 그리고 티니안 같은 정말 아름다운 카지노에 있어서 충분히 살아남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슬롯머신은 공부를 해야 돼요. 슬롯머신을 운으로 잭팟을 잡았다는 말 옛날 말입니다. 지금은 공부하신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그 운을 수시로 만듭니다. 슬롯머신에 대한 좋은 자극 아시죠? 배출기 만삭에 앉았다. 그러면 이 슬롯머신에 전자카드나 돈을 뭉탱이로 절대 넣지 마십시오. 최대한 이 배출기 만삭일 때 보너스를 더 빨리 땡기고 싶다. 그러면 좋은 자극을 해야 된다고 이야기했죠. 그 좋은 자극이 뭐냐?
지폐를 10,000원짜리를 넣어서 10,000원짜리가 끊어졌다. 10,000원짜리가 다 됐다. 그러면은 그때 또 10,000원을 넣는 거예요. 10,000원을 넣는데 10,000원 이상짜리의 R점수 또는 보너스가 나왔다 그러면 바우처를 빼버려요. 그럼 빈 기계로 인식을 하잖아요. 또 그때 10,000원짜리를 넣으세요. 자, 여기에는 지폐 10,000원짜리를 넣는 그 단순한 방법이 아니라 슬롯머신에 좋은 자극을 주고요. 두 번째는 지폐를 하나씩 끊어서 넣다 보면 성질 급한 절제도 생깁니다. 그리고 끊어서 넣으면은 이상하게 RNG에서 점수를 많이 줍니다. 신기하죠? 시드 자체를 10,000원짜리를 끊어서 끊어서 넣으면 슬롯머신에 빈기계로 인식을 해서 좋은 알고리즘이 생긴다. 그리고 초대형 잭팟도 걸릴 수가 있다. 자, 지금 보이신 슬롯머신은 강도랜드에서 조잡하기로 소문난 슬롯머신인데 2,800만원, 2,800만원. 이건 묶여져 있는 슬롯머신이다. 이런 묶여져 있는 슬롯머신 또한 배출기 만삭을 찾아야 됩니다. 만약에 묶여져 있는 이 기계가 만약에 수십만원짜리가 터졌어요. 그러면 이 기계가 가장 좋지만 묶여 있기 때문에 여기에서 수십만원짜리의 보너스가 나왔어요. 그러면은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면 이 옆으로 옮겨가요. 보너스가. 이게 랜덤 방식에 묶여져 있는 슬롯머신은 돌아다닌다. 이 한 기계에서 수십만원짜리 보너스가 나왔어요. 그러면 가장 좋은 기계는 이 기계지만 이 기계가 다칠 때가 있어요. 그럼 이 옆으로도 쑤셔 보시는 것도 좋습니다. 그리고 정상적인 시간에는 자리가 별로 없습니다. 강도랜드는 사람이 슬롯머신보다 많습니다. 뭐 마카오나 라스베가스나 가까운 티니안만 가도 사람보다 슬롯머신이 훨씬 많다. 그래서 여유롭게 게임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 슬롯머신도 묶여져 있는 슬롯머신입니다. 1대1 기계, 1대1 싸움이 아니라 한 사람이 그랜드를 먹는 게임이에요. 쉽게 말해서. 우리 가족님께서 여기에서 250만원짜리가 잡았죠. 이 배당에 걸려가지고요. 무조건 배출기 만삭을 집중적으로 공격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정상적인 시간이라고 그러면은 호구님들이 정상적으로 게임하는 시간이 있잖아요. 뭐 아침부터 들어가서. 근데 그분들 반대로 새벽에 1시 이후에 접근하시면 자리가 많이 남습니다. 슬롯머신. 그 대신 토요일은 새벽에도 자리가 없습니다.
자, 또 한 가지 이야기 해드릴게요. 슬롯머신의 배출기인데 이렇게 고배당이 많이 터져요. 10고박이. 고박이가 높을수록 배출기의 만삭에 초대형 잭바가 맞을 확률이 크다. 빗나가도 수십만원. 중대형짜리 맞으면 뭐 300, 400, 500 이런 식으로 터지는 거예요. 그래서 배출기 만삭은 다양다양하게 장점이 너무너무 많습니다. 그리고 배당이 높을수록, 배당 높은 것이 터질수록 배출기에 가깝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지금 보이신 슬롯머신은 호랑이 슬롯머신이다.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는 1대1 기계입니다. 1대1 기계. 자, 제가 명당 자리에 대해서 이야기를 몇 번 해드렸죠. <clears throat> 명당 자리는 이렇게 제일 가해, 오른쪽 제일 가해거든요. 이 슬롯머신이. 이 카지노 측에서는 이 좋은 자리에다가 홍보 효과를 극대화시키고 도파민 여기저기에다가 그 자극을 주기 위해서, 사람들 자극을 주기 위해서 이 좋은 자리에다가 보너스를 수작업에 의해서 심어 놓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 효과를 주기 위해서. 이 자리는 상당히 좋은 자리예요. 이거 큰 통로잖아요. 지나가는 통로. 이런 가해나 제일 왼쪽, 가운데보다는 제일 가해나 제일 우측, 그리고 멀리서 봤을 때 잘 보이는 구역에다가 임의로 심어 놓는 보너스를 많이 세팅을 해 놓는다. 잡가들이. 이 어르신들 묶여서 당하고 있어요. 이게 묶여져 있는 기계예요. 왜 그러냐? 옆에 기계 그랜드, 또 옆에 다 금액이 똑같죠. 이런 경우는 묶여있는 기계예요. 이렇게 쉽게 생각하십시오. 옆에 기계가 메인 잭바 그랜드가 똑같다. 아니면 이 위에 천장에 큰 전광판이 있다. 그러면은 묶여있는 기계입니다. 이 경우는 이분들 뭐 보너스가 수시간 동안 안 나오니까 망연자실 그냥 바라만 보고 있잖아요. 절대적으로 우리 공부하시는 우리 가족님들은요, 배출기 만삭만 꼭 접근하시기 바랍니다. 배출기 만삭에 대해서 눈을 뜨시잖아요. 전세계 어디를 가시든지 이길 확률이 상당히 높습니다. 배출기 만삭의 특징을 다시 한번 이야기해 드릴게요. 보너스가 국내 강도랜드에선 최소 수십만 원짜리의 보너스가 나온다. 거기에서 R점수와 보너스하고 착각하시면 안 돼요. 맨 땅에 R점수를 수십만 원짜리를 줬다. 그건 무시하십시오. 그건 보너스가 아니에요. 얻어 먹고 나와야 됩니다. 쉽게 말하면 10분 안에 보너스 안 나오면 난 도망간다. R점수로 수십만 원에서 1, 200짜리를 줬다. 그러면 시간을 정해서 안 나오면 도망 나와야 됩니다. 허나 보너스가 수십만원짜리의 보너스가 나왔다. 그러면 거기는 무조건 체크를 하시고 20일 이상 접근하셔도 됩니다. 연속 파라는 게 아니에요. 우리는 시드를 아끼는, 그리고 원칙이 있잖아요. 덜 잃는 원칙. 수십만원짜리 잡았는데 10분 안에 보너스가 안 나온다. 그럼 일단 후퇴해요. 그리고 그 전에 또 체크해 놓은 데 있잖아요. 배출기 만삭. 거기를 가셔가지고 다시 그 자리에 다시 오시면 돼요. 그리고 새벽에 이용하신 것이 가장 이상적입니다. 인천 특수가족님 경우에는 새벽에 수금을 많이 해오십니다. 강도랜드 잡것들이 욕을 처먹는 이유가 딱 이거예요. 111만원짜리 그랜드가 어디 있답니까? 이 도둑놈의 새끼들 아닙니까? 우리 가족님들이 저에게 힘을 주십시오. 이 잡것들 제가 콩가루가 될 때까지, 그 기업이 가루가 되고 독점이 개박살 날 때까지 저는 그 잡것들 잡겠습니다. 110만원짜리 잭바가 어디 있답니까? 그 욕 나올라 하네. 강도랜드 카지노 슬롯머신과 외국 카지노의 슬롯머신을 비교를 해보면은 일단 잭바 금액 자체가 10분의 1도 안 됩니다. 그리고 외국 카지노에 가보시면 여기저기에서 환호성이 많이 나와요. 강도랜드의 슬롯머신은 이렇게 다 침묵입니다. 침묵. 망연자실 쳐다보고 있어요. 그리고 이거 지금 무당춤이잖아요. 무당춤, 장구춤, 무당 장구춤. 이 슬롯머신 정말 쓰레기입니다. 쓰레기. 또한 우리 가족님들은 이중의 배출기 만삭에 1대1 기계면 1대1 기계를 찾으면 되는 것이고, 묶여있는 기계다 그러면 거기에 접근하셔가지고 그쪽으로만 빙글빙글 도시면 됩니다. 왜 그러냐? 보너스가 RNG에서 난수 발생에 의해서 랜덤으로 의해서 돌아다닙니다. 이렇게 강도랜드의 15릴에 이 슬롯머신, 묶여져 있는 슬롯머신이거든요. 침묵이에요, 침묵. 강도랜드의 이 일반적인 분위기예요. 뭐 잭팟 터져서 악질른 곳이 없어요. 외국 가면 환호성 터지고 난리 나요. 새벽이고 낮이고 오전이고. 강도랜드 슬롯머신은 그만큼 어렵습니다. 어렵기 때문에 흡입기 평창기를 절대적으로 피해야 됩니다. 흡입기 평창기 걸리면 다 틀립니다. 배출기 만삭, 배출기 만삭만 꼭 기억을 하십시오. 자, 오로보드. 강도랜드 잡것들이 강도 메가잭팟 바로 앞에 우측 A구역 입구 쪽에 이 오로보드를 설치했잖아요. 기차 머신 오로보드. 이 오로보드를 왜 입구에다 놔놨냐면요, 전체 1300대 이상의 쓰레기 머신이 10년 20년 된 슬롯 머신이 진짜 쓰레기통 같이 설치가 돼 있어요. 그래서 그런 분위기를 좀 살리기 위해서 이놈아 새끼들이 입구에다 딱 오버보드를 해놓은 거예요. 중신형 버전으로. 그것도 묶여있는 기계로 다른 슬롯머신보다 손조작에 의해서 보너스 잘 나오게끔 해놨어요. 이 또한 배출기 만삭으로 앉으셔야 됩니다. 이 묶여져 있는 기계일 때는 배출기 만삭에 앉으면 그 옆에도 터질 수도 있고 보너스가 잘 나와요. 보너스가 수십만원 이상짜리에 만족할 만한 보너스를 준다. 배출기 만삭. 배출기의 만삭을 찾기 위해서는 강도랜드 입구에 들어서서 일단 차 한잔 드시면서 여기저기 다 돌아보세요. 돌아보시다가 보너스 나온 스커트 그림 있잖아요. 그림이 나오면 얼마짜리인가 꼭 확인을 하세요. 수십만원짜리다. 그러면 거기를 다 체크를 하십시오. 다 체크하게 되면 평균적으로 4-5 구역이 수십만원 이상짜리의 배출기 만삭이 나온다. 그럼 그쪽으로 돌아다니는 거예요. 한 구역 연속 파라는 거 아니에요. 우리 가족님들 시드 아끼는 방법 아시죠? 일정 시간에 안 나오면 도망 나온다. 그리고 다음 구역으로 가서 또 돌린다. 그런 다음에 다시 온다. 이해하시겠죠? 지금 보이신 슬롯머신은 북오브라 버전이에요. 북오브라 버전. 이분이 명당 자리는 앉았어요. 이 길 통로의 제일 가에 아니면 제일 왼쪽 그 자리가 보너스를 강도랜드 잡것들이 숨겨놨다, 넣어놨다. 이 보너스를 넣을 수도 있고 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연타를 넣을 수도 있고 뺄 수도 있고 R 점수를 전혀 안 맞게도 세팅을 가능하고요. 이 릴 자체요. 릴 자체를 떨어지는 속도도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 저는 수십 년 동안 슬롯머신을 만졌기 때문에 슬롯머신에 대해서 우리 가족님들에게 쉽게 이야기해 드린 거예요. 우리가 릴 떨어지는 속도 있잖아요. 그 속도를 조절할 수가 있어요. 그만큼 호구님들을 빨리 탕진시킬 수 있는 시간을 단축을 시킨다는 거예요. 그래서 강도랜드 도둑놈들이라고 봅니다. 이 북오브라 버전도 무조건 배출기 만삭에 앉으시면은 충분한 기분 좋은 보너스가 빨리 나오고, 보너스가 나올라 말라가 아니에요. 대부분 흐릿기 평창기에는 보너스가 나올라 말라가 수시간 동안 지나가는 경우가 많아요. 안 맞고. 그러다가 오랜만에 맞으면 개털 점수다. 허나 배출기 만삭은 보너스가 맞을라 말라가 아니라 땅땅땅 맞아버려요.
이해하시겠죠? 지금 보신 슬롯머신은 엽전 게임 슬롯, 이 원통이잖아요. 이렇게 원통이 비싸고, 저번에 보면은 세 갈래로 나눠진 슬롯머신 있잖아요. 그런 경우에는 기판만 끼면은 그쪽으로 영상이 다 접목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컴퓨터도 원통, 모니터가 하나로 되어 있는 게 비싸지 끊어져 있는 것 같잖아요. 그건 조립이에요. 조립. 그러니까 강도랜드 잡것들이 비용을 최대한 아끼고 순수익을 높이기 위해서 그런 더러운 짓거리를 많이 합니다. 이렇게 원통이 좀 비싼 거에 속합니다. 근데 이것도 조잡스러운 거예요. 카지노 라스베가스 가면은 이 크기보다 2배 이상 커요. 이 엽전 게임 또한 이것은 지금 1대1 기계예요. 왜 그러냐? 이건 430만원 그랜드, 옆에는 1400. 1대1 기계는 이 머신하고 이 머신인데 이게 보너스가 수십만원짜리가 나오고 이건 몇만원짜리가 나왔어요. 이건 무시해야 돼요. 1대1일 때 이것만 상대를 해야 돼요. 이것을 계속 바라는 거 아니에요? 시간컷, 로스컷, 데미지 입지 않는 선에서 안 나온다. 그럼 일어나야 돼요. 엉거지 부리면 안 돼요. 그러면 이겼던 부분이 녹아버려요. 다른 데 갔다가 그때 오면은 또 터지는 경우가 있다. 그게 랜덤 난수에서 RNG에서 뿌려주는 거예요. 지금 보이시는 강도랜드 고층에서 내려본 전경인데, 이 오로브도 있고 여기 입구 아닙니까? 전자바카라, 프리켈. 이 강도랜드에서 이기기 위한 전략은요, 일반인 분들은 거의 털립니다. 허나 공부를 하신 우리 가족님들은 털릴 수가 없습니다. 왜 그러냐? 배출기 만삭, 엄청나게 빨아먹는 흡입기 평창기에는 아예 접근을 안 해요. 거기 접근하면 작살납니다. 그래서 배출기 만삭, 보너스가 최소 수십만원짜리의 배출기 만삭을 찾는 방법에 대해서 제 영상에 그리고 제가 많이 가르쳐 드렸죠. 그쪽만 집중적으로 움직이시고요. 절대적으로 남들이 게임이 많이 하는 시간에는 자리가 없어요. 새벽 1시 이후부터는 자리가 있습니다. 단 금요일, 토요일은 피하셔야 돼요. 그 이후에는 1시, 새벽 1시 이후에는 자리가 그래도 널널하다. 그리고 저는 언제나 우리 가족님들이 당진의 지름길로 달려가실 때 저는 거기를 막아서 유턴을 시켜드리는 매너적인 사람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슬롯머신에 대해서 제가 수십 년 동안 현실적으로 만졌기 때문에 우리 가족님들에게 최대한 덜 잃는 방식, 그리고 우상향할 수 있는 좋은 꿀팁들을 언제든지 제가 이야기해 드리겠습니다. 언제나 우리 가족님을 사랑하고요. 우리 가족님은 시드를 아끼는 방법, 그리고 이겼을 때의 방법, 졌을 때의 인정하는 방법, 절제를 안착시키는 방법을 꼭 인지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